아니면 영상 그거 다 녹음해가지고 게임 거의 끝날 때쯤? 그때 녹음 끄고?
그건 <laughs> 짜깁기 해야 되고, 그거 너무 용량 커요, 이거. 이거 10분짜리.
아, 하긴.
아이고, 아, 꺼버렸어. 아, 아닌가? 아무튼.
깜짝아.
저 10분짜리, 15분짜리인가가 한 2, 3기가 하더라고요. 제가 막 높은 화질로는 안 하고, 한 중간 화질쯤으로 해가지고 하는데.
음, 음,
제가 이거 이 컴퓨터 살 때 SSD 120기가짜리로밖에 안 사가지고 용량이 별로 안 남았어요.
아하.
아니, 윈도우 깔고 레인보우 딱 까니까 30기가 남아요. 120기가에서. 윈도우가 많이 잡아먹긴 해가지고. 아, 레인보우도 어지간히 잘 많이 먹어서.
하긴 레인보우 하나 까는데 30기가인가? 그렇게 먹으니까.
네,
아, 야, 진짜 베트라에 왜 이렇게 사이다냐?
미쳤다 진짜. 여기서 왠지 막 자주 봤던 애들 막 뜨면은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좀 그럴 것 같아요.
그쵸? 막, 쟤네도 뭐지? 랭크 뛸 때 적으로 만났던 애들 아니야? 하면서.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그러면 진짜 억울할 것 같아.
<laughs> 아, 근데 진짜 많이 나간다.
우린 떨어질 대로 떨어지고 쟤는 다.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진짜 많이 나간다. 와. 아니 근데 쟤네들 아예 ban이 돼버리니까 뭐 상관은 없지만. 우리야 떨어졌지만 쟤는 아예 게임을 하나 더 사야 된다는 거.
그쵸? 그냥 게임 하나 버리는 거죠.
네.
아이고.
유료 ban, 유료 ban.
10 seconds.
돈 내고 ban 당해.
어, 핵 썼어?
5 seconds.
또 구매하세요, 고객님.
감사합니다, 고객님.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laughs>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아, 맞다. 나 러쉬 자칼이네. 나 순간 트위치 드론 보고 깰 뻔했다.
<laughs> 일단 정석 플레이 옥상부터 간다. 얘는 기차방이니까
음.
정석 플레이.
어, 맞았다. 누구 맞는 소리 들렸다.
네. 아이고. 이거 또 newbie들 또 이렇게 3층 돌아다니다 또 죽을 수도 있어.
와, 바깥에서 안으로 볼 땐 진짜 안 보인다.
와, 얘네 이상하게 뚫어놨는데? 와, 이거 3층 먹으면 그냥 끝이에요. 저기 파티홀
확인.
거기 지금 구멍 뚫어놨어요.
네.
충격적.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냥 이거 3층
같이 들어갑시다. 어우, 신나게 놀아보자. 우라.
Op 4 last stop standing.
아이고. 뒤에 있다, 여기.
Targets in sight. Second floor.
오!
아, 죽여.
Help. 카베라 3층에 있다가 그냥 내려왔네. 카베라 1층에 있어요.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뭐야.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거기 디퓨저 설치 안 돼요. 네, 거기.
아, 여긴 안 되잖아,
You must recover the
이?
여기.
defuser. The defuser is now secured.
그냥 땅바닥에 설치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뭐야, 여기.
뭐야?
아, 여기가 아니구나. 아, 여기.
앞에, 앞에, 앞에.
Planting.
Planting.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아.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무혈입성.
오.
무혈입성.
아, 나도 그거 가끔 헷갈려요. <laughs> 여기, 그 뭐지?
어떤 거야?
그 기차방에다가 설치해야지 했는데 떨고 계속.
아. <laughs> 아니, 계속 하고 있는데 안 되는 거야.
<laughs> 저도 왜 안 되지?
아니, 폭탄이 없어요. <laughs> 폭탄이 없어, 폭탄이.
<laughs> 그러니까.
뭐지? <laughs> 뭐지?
아, 서로 뭐지 뭐지 하다가 뒤늦은 깨달음. 아, 여기 폭탄 지역 아니지.
아, 여기에 없잖아, 그러고. <laughs>
아이고.
아, 근데 들어가서
Secure the bombs.
아, 미라 괜히 했다.
휩쓸라 그랬더니 다 죽여버려가지고.
Time to armor up.
아, 여기는 뚫어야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 야, 막으려면 확실하게 막지, 이게 뭐냐.
아니, 제가 막은 거예요. 그 뭐지?
아,
잠깐만요. 저 이거 탈출구로 만들려고요.
Bomb location compromised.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오시면 나와요? 나와요.
Down to 10 seconds. Down to 5 seconds.
잉.
와, 여기 하나를 막아.
Op 4 has located the bomb.
어디, 어디, 어디.
Feed up and running.
아, 오케이, 오케이.
있는,
제가 막을게요. 하나 남으니까. 어이씨, 고무줄.
어? 내가 못 봤나? 드론이 어디서 계속 찍는 거야.
Cam in position.
나만 못 찍는 거야? 아이고. 옥상 올라가네. 따라야지.
안 올라가. 안 올라가.
벅, yellow ping 벅. One more yellow ping 벅. Inside 벅.
아, 어시어 먹었어.
One more yellow ping thermite. He's coming.
나왔다, 내려왔다.
No.
중앙으로 내려왔어. 다운.
Claymore. Yellow ping claymore.
One op 4 remaining.
Nice.
Reloading.
Last가 어딘지 모르겠네.
I got it.
일단 트위치 드론이 미라고 깨가 하나 깼어요.
아니, 그냥 깬 거예요.
아, 일부러 깬 거예요? 아.
네.
일단 저기 팀이 있는데. Fuck you.
Fuck you, dog.
뭐야.
Op 4 eliminated.
Nice shoot.
Successful.
아, 나 미라골 잘 설치한 것 같아. 저거 일부러 trap도 뚫는 거 보려고 했는데 계단 올라오는 거 다 보네. <laughs> 개꿀.
저거 일부러 깬 거예요? 저기가 깬 거예요?
그거 발키리, 네.
아.
근데 저 상관없어요. 뭐 잡으니까 깬 거겠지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근데 어찌어찌해서 잡네 또. 이번엔 러쉬 자칼 말고 좀 진지하게 가는 자칼로 가야지.
저 러쉬도 그냥 어폭으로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아, 수직 손잡이래.
저는 각 뭐지?
기차방 같은데.
네.
Your drone has found a bomb.
그 뭐지? 솔직히 말해서 애쉬 수직 손잡이보다는 각진 손잡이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왜요?
왜냐면 각진 손잡이가 좀 땡기는 속도가 빠르거든요.
네, 아, 그건 아는데 수직 손잡이 그냥 써도.
네.
글쎄, 전 묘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 수직 손잡이 좀 땡기는 게.
10 seconds to insertion.
그래서 미리 미리 땡기고 가면은 또 그것도 나름 못 보가지고.
아, 이거 뭐야.
5 seconds to insertion.
여기 들어오고 있어.
The defuser
잠깐만.
하나 못 봤다.
is now secured.
아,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어이가 없네. 아, 펄스.
네.
그 기차방 옆에 그 조그만 무슨 조그만 창고 같은 데 있잖아요.
네.
여기, 이 방, 이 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여기 들어가는 거 봤어요. 한 번 더 나와주면 안 되겠니?
Drone activated.
아직도 있나? 없어요. 나왔어요. 나왔어.
아, 나왔구나.
저거 드론 구멍으로 보이는데. 여기 한쪽은 또 왜 안 막았대?
아, 왜 안 올라가죠?
여기.
이거 일단 3층에 누구 있어요?
아니,
아마 제 예상에는 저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펄스 다운. 3층 내려온 애 펄스 다운.
펄스였구나. 잠깐만, 다시 발자국 확인해봐야지. 아, 그러네. 펄스였네.
사운드 하나 더 들리는데? 앞쪽에서 들리는 건가?
일단 발자국은 없고, 여기 숨어서 드론으로 찍어드릴게요.
아, 둘 다 안쪽, 둘 다 안쪽.
아이고, 씨. 둘 다 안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신나게 달려가 보자.
Drop the defuser.
어?
4 last stop standing.
아!
ADS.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아,
다 잡았네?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아니, 상대 너무 newbie 아니야, 이거?
야,
아닌데? 91짜리가 이렇게 온다고?
지금 쟤네들 핵 키려고 했다가 배트라이 때문에 핵 안 킨 것 같아요.
뭐야? 뭐야? 아니, 근데 이건 너무 심했는데? 아까 펄스 들어온 거 보면은.
펄스 가끔 그런 실수할 때도 있어요. 막 심장박동기 확인하다가 이제 안 없는 줄 알고
아니, 확인도 안 하고 제가 저기 파티홀방 파괴탄으로 깼거든요?
가려고. 네. 네네.
그거 듣고 얘가 내려왔는데 제 위치를 아는 것 같긴 했는데 그냥 이렇게 줌하면서 오더라고요.
음흠.
저 그 창고방, 아까 제가 말했던 창고방이 있었거든요.
네네.
아니, 근데 그 심장박동기로 보고 오는 것도 아니고 너무 멍청하게 와가지고 저 그냥 가만히 줌 쪼고 있다가 죽였어요. 그냥. <laughs> 드론으로 이렇게 봤는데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줌 쪼고 있었는데 얘가 방으로 딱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죽여. 아, 너무 있어. 펄스 근데 예,
그런 펄스 있긴 있어요. 네.
펄스 레벨 낮지도 않고 91이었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펄스로 뭐지? 일단 뭐 잡으려고 했다가 연사력 차이에서 진 것 같은데.
그런가? 아니에요. 제가 하나도 못 썼어요. 한 발도.
한 발도 못 썼어요. 아, 그러면은 그냥 있나 확인하다가 하다가 그냥 죽었구나.
예, 진짜 그냥 <laughs> 아니 심장박동기 키면 알잖아. 켰으면 솔직히 몰랐는데. 아 뭐 켰어도 제가 그 소리 듣고서 나와서 죽였겠지만.
어, 켰어? 갈게, 갈게 친구야 하면서
바로 옆에서 킨 거라 만약 킨다면.
두 명 나갔나 보네.
Bomb locations are secure.
난입된 거 보니까.
오 사람.
저희가 또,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여기 내 맵이지.
아 전 전용기 잘 못해가지고. 여긴 거의 정면 대결 맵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그쵸?
아니 계단 계단 계단.
아니, 뭐 알아서 하겠죠, 카베이라가.
아 녹화 안 껐.